그날 바람은 유난히 차가웠습니다. 경상도 안동에서 남해 포구까지 사흘 길을 걸어야 하는 먼 거리. 한 여인이 혼자 그 길을 걸었습니다.
이년아, 7년 동안 자식 하나 못 낳은 여자가 무슨 낯으로 우리 집 문턱을 넘느냐? 오늘로 너는 서씨 집안 사람이 아니다.
은정의 손에 남은 건 젖은 보따리 하나뿐이었습니다. 친정은 이미 오래전 돌림병으로 사라졌고 기댈 곳이라곤 이 세상 어디에도 없었지요.
어머니, 저를 어디로 가라 하십니까?
사흘을 걸어 은정은 남해 포구에 닿았습니다. 바다는 넓었지만 그녀가 설 자리는 좁았습니다. 그때 하얀 염전 너머로 연기 한 줄기가 피어올랐지요.
누구요? 장씨도 아니고 일꾼도 아닌데.
길을 잃었습니다. 하루만, 잠시만 머물게 해주십시오.
염전은 물보다 사람 믿기 어려운 곳이야. 그래도 새벽은 추우니 저 움막에서 불이나 쬐어라.
그날 밤 은정은 불 곁에 웅크려 앉았습니다. 피곤해 잠이 들려던 순간 어디선가 아이 울음소리가 들렸지요.
저기? 누구십니까?
어둠 속에서 한 사내가 나타났습니다. 찢어진 도포를 걸쳤지만 눈빛만은 맑았습니다. 팔에는 보자기에 싼 아이가 안겨 있었지요.
물 한 모금만 있습니까? 이 아이가 열이 나서 목이 타들어갑니다.
저도 없습니다. 다 쏟아버렸어요. 죄송합니다.
그렇다면 이것밖엔.
진호는 자신의 조롱박에 담긴 소금물을 조심스럽게 아이 입가에 적셨습니다. 그 순간 아이의 거친 숨이 조금씩 고르게 변했지요.
아니, 그건 소금물인데, 어떻게?
짠물이라도 삶의 불씨를 깨울 때가 있습니다. 바다는 때론 죽음을 삼키지만 생명을 밀어올리기도 하지요. 옛사람들이 그리 말했습니다.
당신은 대체 누구십니까?
저는 그저 길 잃은 사람입니다. 당신처럼.
해가 뜨자 진호는 아이를 업고 포구로 떠났습니다. 은정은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이상한 느낌을 받았지요. 누더기를 걸쳤지만 그는 거지가 아니었습니다. 은정은 염전 일꾼으로 머물게 되었습니다. 손은 거칠어졌지만 마음만은 조금씩 단단해졌지요. 그리고 그해 여름, 포구에 먹구름이 드리웠습니다.
이 포구 소금은 오늘부터 내가 사들인다. 내 값에 팔지 않는 자는 한 톨도 장에 내지 못할 것이다.
이건 조정의 소금이야. 내 주머니로 흘러들 게 아니란 말이다.
노인네가 아직 세상 물정을 모르시는구먼. 이 장에서 내 허락 없이 거래되는 건 아무것도 없소.
그만두십시오. 그건 사람들의 밥줄입니다.
오호, 그 말투가 예사롭지 않구나. 듣자 하니 안동 서씨 댁에서 쫓겨난 여자라지. 아이도 못 낳아 버림받은 여자가 여기서 무슨 사람 노릇을 하려느냐.
은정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 순간 뒤에서 조용한 목소리가 들렸지요.
나으리, 사람의 과거로 오늘을 재단하시는 건 옳지 못합니다.
넌 또 누구냐? 거지 주제에 어디서 주둥아리를.
거지든 양반이든 정직한 자가 세상을 지탱합니다. 나으리께선 어느 쪽이십니까?
이놈이 지금.
됐네, 됐어. 오늘은 이만 물러가시게. 우리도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니.
좋아, 생각할 시간을 주지. 하지만 기억해라. 이 포구에서 내 손을 벗어나는 자는 없다.
그날 밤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불이야! 염전이 타오른다. 물을, 빨리 물을 길어와요.
모두가 허둥지둥 물을 길어 나르는데 창고 안에 아직 사람이 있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기 안에 아이들이 숨어 있었소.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돼요.
그때 진호가 젖은 자루를 뒤집어 쓰고 불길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아이들, 여기 붙잡아라.
진호는 아이 셋을 밖으로 밀어냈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불길에서 빠져나오려는 순간 천장 들보가 무너져 내렸지요. 사람들이 급히 달려들어 들보를 들어올렸습니다. 진호는 의식을 잃은 채 피를 흘리고 있었지요. 그의 등에는 깊은 화상이 있었습니다.
정신 차리세요. 제발 눈을 떠요.
아이들은 무사한가요?
무사해요. 당신 덕분에 모두 살았어요.
그날 밤 비가 내렸습니다. 불길은 꺼졌지만 사람들 마음엔 의문이 남았습니다. 이 불, 정말 우연이었을까? 진호는 사흘 만에 깨어났습니다. 은정은 밤낮으로 그를 간호했지요. 그리고 닷새째 되던 날, 은정에게 낯선 방문객이 찾아왔습니다.
은정낭자, 잠시 얘기 좀 나누세.
무슨 일이십니까?
낭자가 서씨 집안에서 쫓겨나며 빚이 생겼다고 들었소. 혼수며 뭐며 다 돌려내라 했다지. 그 돈을 마련하느라 장에서 빌린 돈이 적지 않다던데.
그걸 어떻게...
이 돈이면 그 빚을 다 갚을 수 있소. 아니, 낭자가 다시 안동으로 돌아가 떳떳하게 살 수도 있을 거요.
대가가 뭡니까?
간단하오. 저 거지 총각 진우, 그자가 누군지만 알아내 주시오.
무슨 말씀이십니까?
허허, 낭자도 느꼈을 거 아니오. 그자는 평범한 거지가 아니오. 말투며 행동이며 양반가 출신임이 분명하오. 심지어 역모 사건에 연루된 자일지도 모르오.
역모라니요?
10년 전 조정에 역모 사건이 있었어. 한 양반가가 멸문당했는데 적자 하나가 도망쳤다는 소문이 있지. 만약 그자가 진호라면.
남기복은 은자루를 은정 앞에 툭 던졌습니다.
낭자, 세상은 냉혹하오. 낭자를 버린 세상에 낭자가 무엇을 빚지고 있소. 그저 귀 하나 열어놓고 입 하나만 열어주시면 돼요.
남기복이 떠난 뒤 은정은 은자루를 바라보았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그 돈이면 정말로 모든 게 바뀔 수 있었습니다.
나를 버린 세상에 내가 무엇을 지켜야 한단 말인가?
이튿날 진호는 몸을 일으켰습니다. 화상은 아직 아팠지만 염전의 일손이 부족했으니까요.
암만 그래도 오늘 소금이 이상해. 바람이 틀렸는데 염도를 어찌 맞춰야 할지 모르겠네.
노인장, 바람이 북서로 꺾일 때는 염도를 재는 법을 달리해야 합니다.
네가 그걸 어찌 아느냐?
저 옛날에 잠깐 역관 견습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외상들과 물건값을 정할 때 소금의 무게를 정확히 재야 했지요.
역관, 양반가 그렇다면 정말...
해 뜨기 전 소금물에 닭알을 띄워보십시오. 반만 뜨면 중간값, 세 손가락 드러나면 상등 소금입니다.
진호의 방법대로 하자 정말로 고운 소금이 만들어졌습니다. 사람들이 감탄했지만 은정의 마음은 복잡했지요.
진호 나으리, 한 가지 여쭤도 되겠습니까?
말씀하시지요.
나으리는 정말로 거지이십니까? 아니면...
은정낭자, 사람은 누구나 지우고 싶은 과거가 있습니다. 저는 그저 지금 이 순간을 살고 싶을 뿐입니다.
하지만 만약 나으리께 위험이 닥친다면...
낭자도 위험한 과거를 견뎌내지 않으셨습니까? 우린 같은 길을 걷는 사람들입니다.
은정은 그날 밤 은자루 들고 남기복이 머무는 주막으로 향했습니다.
오, 은정 낭자, 생각을 정리했소?
받으십시오. 저는 이런 더러운 돈으로 사람을 배신할 수 없습니다.
후회할 것이오.
후회는 나으리가 하실 겁니다. 나를 배신하는 것보다 나 자신을 배신하는 게 더 무섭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은정의 결심을 알지 못했습니다. 며칠 후 관아의 포졸들이 염전으로 들이닥쳤지요.
역적의 아들 진호를 잡아라.
뭐? 뭐라고?
허허, 거지 총각이 아니라 역적의 자식이었구만. 10년 전 역모를 꾀한 진상국의 아들 진호, 네 아비는 능지처참 당했고 넌 도망쳐 숨어 살았지.
그렇습니다. 제 아버지는 역적으로 몰려 죽었습니다. 하나, 저는 역모를 꾀한 적이 없습니다.
입을 다물어라. 역적의 자식은 그 자체로 죄인이다.
안 됩니다. 이 사람은 역적이 아닙니다.
은정 낭자. 낭자가 거절했기에 이런 방법을 쓸 수밖에 없었소. 이제 저자는 끝이오. 낭자도 연루되고 싶지 않거든 물러서시오.
이 파렴치한 놈, 사람을 이렇게 함정에 빠뜨리다니.
함정? 허허, 사실을 말했을 뿐이오.
제 아버지 진상국은 탐관오리들의 부정을 탄핵하다 역모로 몰렸습니다. 증거는 조작되었고 신문은 고문이었지요. 저는 15의 나이로 담 너머로 도망쳐 목숨을 부지했습니다.
사람들이 술렁였습니다. 진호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지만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10년을 거지로 살았습니다. 하나, 단 한 번도 제 양심을 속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께서 가르쳐주신 정직함을 이 염전에서 지켰을 뿐입니다.
말을 많이 하는구나. 어서 잡아라.
안 됩니다.
내 살아생전에 의로운 사람을 역적으로 몰아끌고 가는 꼴은 못 보겠네.
우리도 막겠소.
이 사람은 우리 목숨을 구했소.
순식간에 염전 사람들이 진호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남기복의 얼굴이 일그러졌지요.
이 무지렁이들이 관에 대항하는 게냐?
잠깐, 모두 멈춰라.
관아의 현감이 직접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얼굴은 어두워졌지요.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이 현감이 남기복과 한통속이라는 것을.
역적의 아들을 숨겨준 죄 가볍지 않다. 진호를 내어놓지 않으면 이 염전 전체가 연좌될 것이다.
나으리, 진호는 역적이 아닙니다. 10년 전 사건, 조작이었음이 분명합니다.
조작? 증거가 있는가?
증거는 있습니다. 현감나으리, 제 아버지가 탄핵한 탐관오리 명단, 그 첫머리에 있던 이름이 바로 당시 병조참판이었던 남성대였습니다. 남기복 나으리, 당신의 친부이시지요?
네, 내 놈이 어떻게?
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전 저에게 한 통의 편지를 숨겨주셨습니다. 언젠가 진실이 밝혀질 날을 위해 라는 말과 함께 이 편지에는 남성대가 군량미를 빼돌린 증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모를 조작한 자들의 이름도.
그게 진짜란 증거가 어디 있느냐?
진짜든 가짜든 조정에서 재조사하면 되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급히 잡아가려 하십니까? 혹시 나으리께서도 그 명단에 계신 겁니까?
입을 조심해라. 관을 모독하는 게냐?
관을 모독하는 게 아니라 거짓을 밝히는 거요.
그때였습니다. 외상 대표가 무리를 헤치고 앞으로 나왔지요.
나 증인 되다. 이 사람 정직, 거짓말 안 한다. 외국에서도 소문 들었다.
10년 전 조선 억울한 사건.
왜? 외국인이 무슨 상관이?
나 에도막부 상인. 조선과 약속 있다. 억울한 사람 보면 나라에 알린다. 약속이다.
그 순간 사람들 사이에서 작은 웅성거림이 커졌습니다.
정말 억울한 사건이었던 게 아닐까?
10년 전 우리도 이상하다 생각했잖아.
현감, 어서 저자를 잡으시오.
진호를.
암행어사 출두요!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일이었습니다. 암행어사가 나타난 것이지요. 알고 보니 외상 대표가 보낸 서신이 한양에 닿았고 조정에서도 10년 전 사건을 재조사하고 있던 참이었습니다.
현감 박문수, 남기복, 너희들이 진호를 잡으려 한 진짜 이유는 10년 전 역모 조작이 밝혀질까 두려웠기 때문이 아니냐?
어사또 나으리, 그게 아니라.
다 저 역적놈의 거짓말입니다. 제 아버지는 결백하십니다.
조정에서 이미 군량미 장부를 뒤졌다. 남성대가 빼돌린 군량이 3,000석, 그 돈으로 네가 이 포구 장사를 독점한 것도 다 드러났다. 현감 박문수는 파직, 남기복은 압송, 그리고 진호.
예.
진상국의 억울함은 풀렸다. 조정에서 복권하고 내 가문의 명예도 회복될 것이다. 하지만 네가 원한다면 이곳에 남아도 좋다.
감사합니다, 나으리.
포졸들이 남기복과 현감을 끌고 갔습니다. 사람들은 환호했지만 진호는 그 자리에 멈춰 섰지요.
은정 낭자, 저는 이제 양반의 신분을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낭자는 여전히
여전히 쫓겨난 여자입니다. 그걸 말씀하시려는 겁니까?
아닙니다. 저는 다만.
진호 나으리, 저는 이곳에서 배웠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신분이 아니라 그 사람의 손끝에 있다는 것을요. 나으리의 손이 정직했기에 저도 정직해질 수 있었습니다.
저도 낭자의 용기 덕분에 진실을 밝힐 수 있었습니다.
이 젊은 것들아, 말만 하지 말고 가문이 회복됐으면 혼례부터 올려야지.
허허허, 그렇지, 혼례다.
노인장!
은정 낭자, 아니 은정. 나와 함께 이 염전에서 새 삶을 시작하겠습니까?
예.
그해 가을, 포구에는 큰 잔치가 열렸습니다. 진호와 은정의 혼례였지요. 양반도 상민도 외상도 모두가 모여 축하했습니다.
이 늙은이 이런 날을 볼 줄이야. 정직이 악을 이기는 날을 보다니.
여러분, 저는 이제 이 염전을 지키는 염전 좌수가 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지키려 했던 정직함을 이곳에서 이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염전의 소금서기가 되어 공정한 장부를 지키겠습니다.
이곳 소금, 세상에서 제일 정직하니까.
그날 염전에는 바람탑이 세워졌습니다. 바람이 불면 탑의 깃이 돌며 그날의 염도를 알려주었지요. 사람들은 그것을 정직탑이라 불렀습니다. 소금은 바다에서 태어나 바람을 건너 햇살 아래서 사람의 손을 만납니다. 그 길이 멀고도 험하여 때로는 쓰고 때로는 눈을 아리게 하지만 마지막 한 톨이 혀끝에 닿을 때 우리는 압니다. 정직한 손끝만이 세상을 오래 살린다는 것을. 쫓겨난 여인과 거지 총각은 버림받았기에 더 강해질 수 있었습니다. 세상이 그들을 버렸을 때 그들은 서로를 지켰고 거짓이 그들을 덮치려 할 때 진실로 맞섰습니다. 혹시 여러분 곁에도 바람을 정면으로 맞는 사람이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도 세상에 떠밀려 흔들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기억하십시오. 소금은 바다에서 가장 짠 것을 견뎌야 세상에서 가장 귀한 맛이 됩니다. 오늘 그 사람의 손을 한번 잡아주십시오. 그리고 당신 자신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정직은 언젠가 반드시 꽃을 피웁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